폐 건강에 좋은 음식과 생활습관 잘 지내시죠? 폐를 지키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1. 폐와 금의 관계. 한의학에서 폐는 오행 중 금에 속합니다. 금은 정리하고 수렴하는 에너지를 상징하며 폐는 우리 몸의 면역력을 조절하고 독소를 배출하는 중요한 역할을 해요. 특히 겨울철 건조한 날씨가 금의 기운을 약하게 만들기 때문에 폐를 특별히 관리해야 합니다. 2. 폐 건강에 좋은 음식. 배와 꿀. 배는 폐를 촉촉하게 하고 꿀은 염증을 완화시킵니다. 따뜻한 배즙 한 잔으로 호흡기를 보호하세요. 도라지와 생강. 도라지는 가래를 없애고 생강은 폐를 따뜻하게 만들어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무와 표고버섯. 무는 염증을 줄이고 표고버섯은 폐세포를 건강하게 유지시켜줍니다. 3. 폐를 위한 생활습관. 심호흡 연습. 하루 10분씩 심호흡하면 폐활량이 늘어나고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가습기 사용. 건조한 환경은 폐에 부담을 줍니다. 실내 습도를 40에서 60%로 유지하세요. 금연 실천. 흡연은 폐 질환의 가장 큰 원인입니다. 금연은 폐를 지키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4. 한의학적 관점. 폐는 피부와도 연결되어 있어 폐가 약해지면 피부가 건조하거나 트러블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음식과 생활습관으로 금을 보강해보세요. 폐 건강 어렵지 않죠? 다음에는 신장과 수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우리 몸의 에너지 창고, 신장의 비밀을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